오늘은 새벽 네 시 반에 눈이 뜨여져서 대충 세수만 하고 멘탈 충전소에 왔습니다. 저를 자꾸 이끄는 힘이 있나 봐요, 이 멘탈 충전소가. 잠이 약간 부족한 느낌이 드는데 그래도 저를 설레이게 만드는 곳이 바로 이 멘탈 충전소이기 때문에 그 설레임이 저를 이곳으로 이끈 것 같습니다. 저희 멘탈 충전소 소개를 간단하게, 전체 소개가 아닌 현재 과일이, 꽃이 어떤 것들이 피고 열려 있는지 간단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서 함께 짧은 힐링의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는 오이예요, 오이. 오이가 어, 지금은 물을 주면 이게 주렁주렁 열립니다. 오이가. 아, 이 오이 여기에 세 포기 심어놨는데 정말 오이가 많이 열려요. 요 밑에도 지금 많이 열리죠. 벌써 큰 걸 세 개나 땄는데 음, 매일매일 이렇게 열매를 수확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요 언저리에 작은 오이도 어, 네 포기를 새로 더 심어 놨습니다. 저게 수확이 다 되고 나면 이 작은 나무에서도 또 수확이 가능하도록. 음, 그 옆에 이건 방울토마토예요. 방울토마토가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laughs> 많이 열렸죠. 어, 여기에 이 나무가 이렇게 시드는 건 이유가 있습니다. 어, 뭔가 침입을 했어요. 뭐냐면 두더지입니다. 두더지가 이 땅을 파면 뿌리가 다쳐가지고 이 나무가 이렇게 죽어요. 그 위로는 차수국이에요. 차수국도 꽃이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이 차수국은 당뇨에 그렇게 좋다 그러죠. 요 잎을 가지고 나중에 차를 끓여 먹는 데서 차수국이라는데 이게 귀한 어, 품종이에요. 이걸 밭에 이렇게 쭉 심어 놨습니다. 이 잎도 수확을 하게 해주고 또 이 꽃이 우리를 즐겁게 해주죠. 음, 요 안쪽으로 가면 여기에도 비트, 전구지, 호박, 고추도 저기 벌써 많이 열렸어요. 음, 고추. 이 아래쪽은 전부 다 칸나입니다. 칸나. 칸나가 저 아래 경계선, 네, 요 수로 쪽 경계에 전부 칸나를 심어놨어요. 아마 한 달 좀 더 지나면 칸나 꽃이 이 농장을 다 덮을 겁니다. 여기는 어, 이게 그거죠. 어, 복숭아. 복숭아인데 원래는 복숭아가 별로 열리질 않았어요. 아마 내년에 많이 열리려고 하나 봅니다. 여기는 수박인데 애플 수박이에요. 잘 보세요. 여기 보면 <laughs> 이렇게 귀여운 수박이 벌써 이렇게 열렸습니다. 애플 수박이 이렇게 위로 타고 올라갈 수 있도록 지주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 지주는 엉성해 보여도 아주 야물입니다. 제가 직접 만든 겁니다. 그 옆으로 고구마가 이렇게 심어져 있고, 여기도 어, 방울토마토가 이렇게 많이 열려 있죠. 음, 그 옆에는 가지가 있고 고추가 있고, 음, 여기도 토마토인데 좀 비실비실합니다. 어, 고추도 많이 열립니다. 이건 대추예요, 대추. 제피나무, 감. 감도 보면 이렇게 열매가 주렁주렁 많이 열렸어요. 요건 호박입니다. 호박인데 그 긴 호박 있죠. 예. 우리 인생과 이 농사는 비유가 많이 되죠. 뿌리만큼 거둔다, 가꾸만큼 거둔다. 우리 삶도 그런 거 아닐까요? 우리가 어떤 생각과 어떤 감정, 말, 행동을 하는가에 따라서 우리 삶이 달라지듯이 말입니다. 요 고추는 같은 고추인데 달라요. 요거는 꽈리 고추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꽈리처럼 꼬 있는데 요거에 멸치볶음 할 때 넣는 고추죠. 되게 맛있습니다. 맵싹하고. 여기는 들깨, 깻잎입니다. 깻잎. 이쪽은 수박을 많이 심어놨어요. 어, 수박. 이 한 줄은 전부 다 매실나무입니다. 원래는 매실이 열리진 않았어요. 여긴 호박을 또 심어놨습니다. 호박 뒤로 있는 요 나무는 어, 무화과죠. 무화과. 무화과가 이렇게 쭉 심어져 있고, 음, 여기는 고추가 많이 컸습니다. 고추 키가 제 가슴 높이까지 올라오네요. 음, 고추도 이렇게 많이 열려요. 거름을 원래 많이 했더만은 음, 뿌리만큼 거둔다는 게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요 아래는 어, 가시 오이죠. 오이인데 가시 오이 주렁주렁 열립니다. 음, 요건 작약이고 요건 칸나죠. 여기도 칸나를 쭉 아래까지 다 심어놨고, 그 너머 있는 건 참외예요. 참외. 참외가 이렇게 또 심어져 있고, 그 옆에는 모과나무, 감나무, 호랑이 콩. 어, 이 나무는 배롱나무예요. 흔히 백일홍이라고 하죠. 백 일 동안 아름다운 꽃을 피워준다 해서 백일홍입니다. 어, 요거는 이제 호박이 제법 좀 컸습니다. <laughs> 호박이고, 어, 여기서부터는 꾸찌뽕, 꾸찌뽕을 또 많이 심어놨어요. 이게 꾸찌뽕 나무들이고, 요 다음은 제피나무들입니다. 제피나무를 또 많이 심어놨어요. 여기는 삼립국화, 삼립국화 밭입니다. 삼립국화가 아주 많이 올라왔습니다. 여기도 어, 모과나무인데 모과는 열리진 않았어요. 여기도 매실나무가 아주 잘 자리 잡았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배롱나무하고 제피나무 밭이에요. 전부 다. 오른쪽에는 복분자, 복분자가 지금 이렇게 열매가 많이 열렸죠. 이거 엄청 수확 많이 합니다. 복분자. 복분자가 여기 번식해서 이쪽에도 이렇게 올라왔어요. 여기는 산딸기입니다. 빨갛게 열렸죠. 한번 먹어볼까요? 음, 산딸기가 달콤합니다. 음, 이거 정말 맛있네, 산딸기. 음, 맛이 끝내줍니다. 아침밥을 안 먹고 왔는데 오늘 과일로 아침 식사를 지금 때우고 있습니다. 이쪽은 배롱나무하고 제피나무들이 쭉 심어져 있어요. 배롱나무 수형들이 참 예쁘죠. 이게 한, 한 달 정도 있으면 여기도 또 꽃이 활짝 펴서 이 밭 전체가 다 배롱나무 꽃으로 덮일 겁니다. 여기에는 칸나를 이렇게 돌화분 안에다가 이렇게 심었어요. 여기 쭉 올라와서 꽃이 피면 제법 운치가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칸나를 저희 멘탈충전소 곳곳에 다 이렇게 심었습니다. 연못인데 물이 지금 없어요. 연못 주변으로는 이렇게 붓꽃을 다 심어놨습니다. 이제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제가 시골에서 어릴 때 자라서 그런지 이 호박꽃을 보면 왠지 어릴 적 그런 향수가 느껴지네요. 상추를 곳곳에 심었는데 다 먹질 못할 정도로 빠르게 잎을 선물해 줍니다. 어, 빈틈에다가 상추를 좀 많이 심었는데 결국 다 못 먹으니까 수확해서 이웃과 나눠 먹고 있어요. 뭐 나눠 먹는 거는 좋은데 수확하는 게 힘듭니다. 잎을 따서 또 배달까지 해줘야 되니까. <laughs> 그래도 나누는 기쁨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여기도 아, 여기 칸나는 많이 컸다. 칸나는 자라면서 옆에 이렇게 촉을 계속 어, 틔워요. 초기에서 어, 줄기가 여러 줄기가 올라와서 나중에 어, 가을에 이 땅을 파면 뿌리가 많이 번식되어 있습니다. 그 구근을 가지고 또 나누면 내년에는 더 많은 칸나를 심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건 판매를 나중에 할 목적으로 이렇게 많이 심었습니다. 판매도 하고 또 이 아름다운 꽃을 나중에 우리가 감상을 할 수도 있고 좋죠. 이건 붓꽃이에요. 붓꽃을 또 계곡과 접해 있는 부분에 쭉 심었습니다. 여기도 붓꽃이 많이 올라와 있고, 저 붓꽃 너머로 보이는 거 저건 칸나입니다. 칸나. 나중에 저 계곡 쪽 건너편에서 보면 이 밭 전체가 이렇게 저 아래에서부터 칸나로 뒤덮여 있을 겁니다. 요 위에 쉼터를 지금 조성하고 있는데 꽃잔디를 쭉 심었고, 어, 요 수로들은 전부 다 제가 이번에 작업을 새로 다 했고, 요 돌, 어, 축대도 제가 작업하고 돌길도 직접 하였습니다. 여기도 보면 어, 갖가지 나무들이 심어져 있고 빙 둘러 이 초록의 잎을 크게 내는 요놈들이 다 칸나입니다. 칸나. 칸나 꽃이 얼마나 화려한가 아시죠? 칸나를 전체 이렇게 많이 심어 놨습니다. 완전 칸나 농장이 되었습니다. 요 꽃은 한잎세이지예요. 한잎세이지. 이건 꽃도 오래 피고 꽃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여기 옛날에 제가 삽 한 자루로 삼 일 동안 파, 땅을 직접 파서 만든 미니 연못이에요. 미니 연못 주변으로 이렇게 다양한 또 꽃들을 심어놨고, 저 찔레꽃이 엄청 많이 핍니다. 그 위로는 능소화가 지금 저 고목을 타고 올라가고 있고, 아, 이제 해가, 해가 서서히 뜨네요. 요거는 삼지닥, 어, 삼지닥입니다.
애니시다를 화분에 심어 놓은 걸 땅으로 옮기니까 이렇게 굵게 잘 자랍니다. 아, 이 식물도 어떤 환경에 놓이냐에 따라서 성장이 달라지죠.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어떤 환경에서 성장하는가가 한 사람의 운명을 결정지을 정도. 야, 여기는 <laughs> 이거 한번 보세요. 여기 이제 중앙연못인데 이 주변에 어이구, 이 제가 아까 한 주먹을 따먹었는데 이 블루베리거든. 블루베리. 블루베리가 막, 와, 이, 이것도 우리가 많이 나눠 먹기를 했어요. 이웃과. 아직도 많이 열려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한번 먹어볼까요? 음, 아, 맛이 짱입니다. 아, 아침 해가 떠오르는데 이 중앙연못 위에 분홍 달맞이 꽃이 햇살을 다 받았네요. 음, 정말 뷰티풀합니다. 이 계곡 바로 위에 오솔길을 따라 오르면 이 왼편이 조금 전에 제가 소개해드린 어, 밭이에요. 밭과 요 앞에 쉼터, 쉼터까지는 저희들이 계속 풀도 뽑고 관리해가지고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죠. 음, 요 앞에도 조금 더 정돈을 해야 되는데 요거만 정돈하면은 미니 연못 위쪽은 완벽하게 세팅이 다 됩니다. 여기는 벌써 좀 자연적인 거는 조성이 다 되어 있죠. 풀도 많이 올라오고 풀이 완전히 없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풀이 어느 정도 좀 있어야 됩니다. 저 뒤쪽은 아주 깊은 산이에요. 예쁜 아치로 지나면 제일 먼저 반겨주는 놈이 이 코스모스네. 코스모스. 코스모스 피어있는 하는 그 코스모스 말이에요. 와. 저 뒤에는 접시꽃이 또 피어 있습니다. 음, 접시꽃. 와, 접시꽃이 햇빛을 좀 많이 받아야 되는데 이게 햇빛이 반 그늘 큰 나무 아래 심어놔 가지고 좀 빛을 못 봐요. 여기에 있는 이 작약도 꽃이 정말 예쁘게 피는데 반그늘에 나가 원래 꽃을 <clears throat> 제대로 못 봤습니다. 그래서 이거 가을에 전부 다 자리를 옮기는 구조조정을 해야 됩니다. 음, 요 앞에도 블루베리를 심어놨는데 요 바깥쪽은 그나마 햇빛을 받으니까 이렇게 블루베리가 이렇게 열매가 크게 많이 달리고 익어가죠. 저 안쪽은 햇빛을 못 받으니까 좀 비실비실합니다. 음, 제가 쌓은 돌탑이에요.
꽃 하나를 보면서 힐링이 다 됩니다. 이게 바로 백일홍이에요. 백일홍이 드디어 이제 꽃을 피울 준비를 합니다. 그 뒤에 있는 건 달리아입니다. 달리아. 달리아 꽃을 참 좋아하는데 이 꽃이 엄청나게 화려하게 많이 피고 오래 핍니다. 이 달리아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저 뒤에도 있습니다. 저것도 다 달리아예요. 어, 이렇게 큰 배롱나무는 제가 아홉 그루를 총 여기 심어 놨는데, 어, 아마 이 아홉 그루가 다 꽃을 피우는 때쯤 되면 환상적인 그림이 나올 것 같습니다. 요 미니 찔레요. 찔레는 찔레인데 아주 작죠? 미니 찔레. 음, 저 뒤에 저 꽃이 가우라 같습니다. 어휴, 깨구리가 막. <laughs> 요 뒤에도 분홍 달맞이도 있고, 여기 가우라죠. 가우라. 가우라도 꽃이 오래 피고 참 예쁩니다. 요 옆에는 배롱나무인데 키 작은 배롱나무들을 쭉 이렇게 하고, 저거는 어, 명자, 명자, 명자요, 명자. 요건 다 작약들이고, 요는 불두화. 아, 제가 이 멘탈 충전소를 하면서 꽃 이름을 많이 이제 어, 배웠습니다. 요건 반짝반짝 잎이 광이 나죠. 동백입니다. 동백. 제피나무, 사스타데이지. 요것도 찔, 저, 배롱나무예요. 배롱나무를 군데군데 많이 심어놨습니다. 이쪽은 상추밭입니다. 상추가 이렇게 풍성하게 잎을 선물해주고, 요거는 곰치예요. 곰치. 음, 삼겹살 구워 먹을 때나 회 먹을 때 정말 좋죠. 요 뒤에는 제피나무 화분 작업을 해서 이렇게 쭉 키우고 있습니다. 요거는 눈개승마. 요것도 제가 직접 쌓은 돌탑입니다. 어, 이 새벽부터 벌이 일을 하네요. 와, 부지런합니다. 여기도 갖가지 꽃들이 심어져 있고, 아, 여기는 코스모스가 많이 폈는데, 음, 야, 코스모스 꽃 저 뒤쪽에 아침 해가 솟아오르고 있습니다. 여기도 블루베리네요. <laughs> 이건 천리향나무예요.
아, 이 작년에 폈던 코스모스 씨가 군데군데 떨어져 가지고 자연적으로 올라오네요. 코스모스가 참 원래 또 많이 올라옵니다. 여기도 배롱나무인데 이 배롱나무 꽃 색깔이 다 달라요. 배롱나무가 분홍색이 있고 또 완전 적색이 있고, 그래서 저희들이 여러 가지 색깔을 이렇게 어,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요 바깥은 남천이 심어져 있고, 요 수로는 산에서 물이 내려오는 수로예요. 이 물이 내려와서 저렇게 연못을 만들어 줍니다. 자, 이제 뒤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도 수로가 다 만들어져 있죠. 이 수로가 이렇게 전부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밑에 이건 미나리 아제비예요. 미나리 아제비. 자, 여기 풀처럼 올라오는 이게 다 붓꽃들입니다. 붓꽃 씨를 뿌렸더만은 엄청나게 많이 발화가 됐어요. 여기도 아주 예쁘고 아담한 연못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연못 안에 이렇게 또 어, 적은 칸나고 어, 식물들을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그리고 산물이 사시사철 떨어집니다. 겨울에는 이 물이 떨어지면 이 주변 전체가 어, 완전 얼음 덩어리가 됩니다. 전체가 설국을 연상케 할 정도로 얼음이 마치 눈처럼 보이는 그런 장관을 보여주죠. 사시사철 산에서 이렇게 맑은 물이 떨어집니다. 이걸 고동이라나? 하여튼 뭐 그런 게 이렇게 붙었습니다. 음, 여기도 붓꽃이 심어져 있고, 여기서 차 한잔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물소리를 들으면서. 아침에 제가 여기 자주 앉아 있는 이유가 물소리를 들으면서 아침 해가 떠오르는 장면을 보며 그냥 마음이 정말 좋아요. 뭐 다른 표현보다 그냥 좋습니다. 아무 시름이 없어지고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 있죠. 깨끗이 씻겨지는 느낌. 물소리 때문에 그럴까요? 아니면 아침에 저 기운찬 해를 보면서 그런 마음이 씻겨지는 느낌을 갖는 걸까요? 아니면 여기 보이는 아름다운 꽃들 때문에 그럴까요? 뭐 어쨌든 그냥 그냥 좋은 곳이 바로 멘탈 충전소입니다. 돌 하나도 그냥 안 보이죠. 돌 하나도 전부 다 예술 작품입니다. 여기는 산물이 떨어지는 저 장독 주변으로 휴식 공간을 만들어 놓고, 여기는 평상을 놔놨어요. 저 평상 위에서 또 여기는 그늘을 만들어 주니까 휴식을 많이 취합니다. 이쪽에도 꽃들이 많이 피어 있죠. 음, 이건 또 새로 보는 꽃인데 <laughs> 여기는 상추를 못 뜯어먹어서 상추가 이제 키가 이렇게 자랐습니다. 저건 다 뽑아서 뿌리채로 이렇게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어, 삽목을 하고 있어요. 어, 수국과 여러 가지 이 식물들을 이렇게 삽목을 합니다. 여기에 삽목이 정말 잘 돼요. 꽂았다면 거의 다 삽니다. 왜 그러냐면 보시다시피 위에 그늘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바람이 선선하게 잘 불고 물을 이렇게 관리를 해주니까 밑에 한번 보세요. 전부 삽목 해 놓은 거거든요. 삽목이 정말 잘 돼요. 음, 여기도 차수국이 보이네. 와, 이거 정말 오래 피어 있는다. 풍성하죠? 수국입니다. 수국. 정말 아름다운 수국이죠. 음, 야, 이게 분홍 찔레인데 <laughs> 아주 갸냘픈 것 같은데 그래도 자세히 보면 또 풍성하고 어, 아름다움을 많이 이렇게 함축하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음, 이 뒤에도 수로처럼 이렇게 연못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이제 뒤로 한번 가볼까요? 자, 이제 뒤쪽으로 왔습니다. 여기에도 음, 산수국이 심어져 있고 설구화가 있고 어, 수로 연못 뒤쪽으로 표고버섯, 이거는 봄, 가을에 수확을 많이 하죠. 표고버섯인데 이건 하우스에서 키우는 게 아니고 자연 속에서 이렇게 키우기 때문에 표고버섯이 정말 맛이 다릅니다. 향이 다르고. 요 바깥쪽으로 이제 나가면 이런 분위기예요. 여기에 쉴 수 있는 아이가 앉아서 어, 자연을 어, 좀 더 제대로 체험할 수 있는 이렇게 그네, 미니 그네를 하나 놔뒀습니다. 그리고 요 뒤쪽으로 오면 제 차대해 놓은 곳에 한번 볼까요?
여기 이제 수로를 새로 정비를 했습니다. 비가 많이 와도 물이 농장 안으로 들어오지 않게끔 정비를 했고, 이번에 장마 진다는데 장마가 왔을 때 이게 어떻게 될지를 한번 더 나중에 점검해 봐야 됩니다. 여기에 제가 오늘 작업하기 위해서 다양한 또 뭘 사왔는데, 니스, 뭐 신나, 음, 본드, 장판, 뭐 이거 작업을 새로 다 해야 됩니다. 야외 테이블이죠. 야외 테이블 세 개를 제가 나눔을 받은 거예요. 이거는 이 세 개를 나눔을 어, 받아가지고 이걸 예쁘게 조금 이게 따듬으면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주 튼튼하게 만든 야외 테이블 세 개가 이 숲 속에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음, 치유농장으로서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그 뒤쪽으로 여기 차가 들어오는 길이 있어요. 길이 뭐 되게 포장된 좋은 길은 아니고, 어, 이쪽으로 들어오면 차가 짐을 싣고 올 수 있고, 바로 농장 뒤쪽에서 이렇게 내려오면 이 길 제가 어제 만들었습니다. <laughs> 돌길을 제가 만들어 가지고 저 아래에 계곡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어요. 굳이 저기 가서 목욕을 안 하더라도 저 물 떨어지는, 물 흘러내리는 소리를 듣고 잠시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저절로 힐링이 되는 정말 멋진 장소죠. 이곳이 바로 멘탈 충전소입니다. 제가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나서 이곳에 오는 설렘이 있는 이유를 충분히 아시겠죠?